안녕하세요. 안과 전문의 임찬영입니다. 자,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나서 이 선글라스를 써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정답을 말씀드리면 백내장 수술 당일과 다음 날은 선글라스를 쓰시는 것이 눈부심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아무래도 백내장 수술 당일은 동공이 커져 있는 상태라 특히 바깥을 나갔을 때 햇빛 때문에 눈이 많이 부실 수 있고요. 백내장 수술 다음 날은 수술 전에 비해서 백내장이 없다 보니 들어오는 빛이 아주 예민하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선글라스가 있으면 좀 편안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선글라스를 안 쓰면 눈에 해가 되나요? 백내장 수술하고 나서 선글라스를 안 써도 눈에 해가 되는 것은 없습니다. 백내장 수술용 인공수정체에는 자외선 차단 기능이 다 들어있어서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나서 눈 속 망막에는 자외선이 전달되지 않습니다. 백내장 수술 후에 감염이 제일 위험한데요. 선글라스나 안경을 쓰게 되면 손이 눈에 닿는 걸 막을 수 있어서 감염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선글라스나 안경을 써주는 것이 눈 부심도 막을 수 있고 감염도 예방할 수 있어서 수술 다음날까지는 안경을 쓰는 것이 좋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우리 병원에서는 선글라스가 아닌 그냥 색이 없는 안경을 수술 후에 드리는데요. 연세 드신 분들은 선글라스가 실내에서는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선글라스가 아닌 보안경을 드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